신박한 복음.
오늘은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오랜 신앙생활을 하고도 율법의 노예로 묶여 있어서 은혜의 깊은 바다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율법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고 인간의 죄와 무력함을 지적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율법은 언제나 인간을 심판하여 인간이 자기 행위의 의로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지적하여 줍니다. 율법은 마치 인간이 도저히 올라갈 수 없는 산 꼭대기, 인간의 능력으로만 올라가라고 하는 명령과 같습니다. 그리고 못 올라갈 줄 알면서도 올라가지 못하는 자를 심판합니다. 누구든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에 이르러야 합니다. 은혜는 값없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함으로 율법의 심판과 정죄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것이 아니요 믿음으로 얻었다는 말씀이 뜻하는 것이 바로 이 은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 행위에 의지합니다. 입술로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생각과 감정은 늘 자기 행위를 앞세우고자 합니다. 어떤 성도들은 한두 번 과실을 범하고 나서 구원이 무산되었다는 느낌을 갖고 번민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행위에서 오지 않는 것처럼 고의적인 죄를 범하지 않는 한 우리의 구원을 소멸시킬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행위가 선하기 때문에 구원 얻을 것이 아니고 은혜로 값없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선한 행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하신 이도 하나님이요, 복음을 듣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 감격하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헌신하게 되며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과 은혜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율법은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몽학선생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은 이스라엘 율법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다 철저하게 지키도록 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세목적인 조항을 가르쳤습니다. 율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첫째로 십계명, 둘째로 판결을 위한 법규, 셋째는 제사를 중심으로 사용된 의식 법규입니다. 율법에는 인간이 어떤 일을 당하여 판단해야 할 온갖 가르침이 들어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율법 외에도 랍비들의 가르침이 있지만 그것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조항들을 다 지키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게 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야고보서 2장 10절에 누구든지 율법 가운데 하나만 범하여도 다 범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목적은 내 행위가 의롭다는 교만의 입을 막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어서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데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9절 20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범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은 어떤 육체도 지킬 수 없습니다. 구약의 위대한 지도자들은 거의 공통적으로 인격과 생활에 오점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의롭게 된 것은 그들이 완벽한 율법 준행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다고 히브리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율법은 인간들의 심판의 채찍으로 인도하여 그리스도에게 이르게 하는 몽학선생, 즉 어린아이와 같은 인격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 25절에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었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 같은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이 몽학선생으로서의 율법이 하는 일은 어떤 것일까요?
신박한 복음.